안녕하세요, 나이스한 아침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치킨은 디디치킨이라는 치킨인데요. 아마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디디치킨. 저도 사실 여러 번 보긴 봤는데 이게 무슨 듣보잡 치킨인가 싶어서 사실 관심을 별로 안 가지고 있었거든요. 아마 저 같은 분들 많으실 텐데 그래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주문을 해봤고요. 저는 이게 마냥 듣보잡 치킨인 줄 알았는데 이 디디치킨이 하림그룹에서 운영하는 프랜차이즈라고 하네요. 일단 닭고기에서 하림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면 일단 신뢰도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죠. 아, 그리고 이 치킨은 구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마리를 세 가지 맛으로 맛볼 수 있는 메뉴, 두 마리를 세 가지 맛으로 맛볼 수 있는 메뉴, 이런 식으로 막 구성이 다양하게 있어요. 싱글 홈 세트, 패밀리 홈 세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제가 오늘 주문한 메뉴는 두 마리를 세 가지 맛으로 맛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메뉴 이름이 패밀리 홈 세트인데 패밀리 홈 세트 메뉴 중에서 저는 까르보나라 치킨하고 후라이드, 토마토 칠리 치킨 이렇게 세 가지 치킨을 맛볼 수 있는 치킨으로 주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치킨 두 마리인데 후라이드, 토마토 칠리, 까르보나라 이렇게 세 가지 맛으로 즐길 수 있는 거예요. 가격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 삼천 원이고요. 배달비 천 원 붙어가지고 이만 사천 원에 주문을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두 마리라서 그런지 박스가 일단 굉장히 크고요. 자, 일단 구성 먼저 확인할게요. 콜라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토마토 칠리 소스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치킨 위에다가 뿌리면 되는 건가 봐요. 그리고 소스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디디 까르보나라 소스라는 소스가 하나 있네요. 이 소스를 뿌리면 이제 까르보나라 치킨이 되는 건가 봐요. 머스타드와 소금, 치킨무. 네, 구성은 이렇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치킨은 후라이드 치킨인데 그 위에다가 이렇게 양파가 올라가 있습니다. 양파. 자, 그러면 먼저 세팅 먼저 하고 비주얼 먼저 확인하고 하겠습니다. 소스를 다 부어줬는데, 자, 일단 후라이드입니다. 후라이드는 그냥 일반적인 후라이드랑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소스를 약간 흘렸어요. 색깔도 센 노랗고 바삭바삭해 보이는 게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토마토 칠리 치킨인데 위에 올라가 있는 이 빨간 소스는 그냥 전형적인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 소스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까르보나라 치킨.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전형적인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소스 냄새가 나고요. 특이한 조합이긴 한데 일단 비주얼은 특별해 보이진 않아요. 자, 그리고 닭의 크기는 이게 닭다리거든요. 근데 닭다리가 조금 많이 작네요. 닭다리의 크기가 제 검지손가락만 하거든요. 지금 딱 제 검지손가락만 한데 두 마리에 이만 삼천 원 메뉴라서 그런지 아무래도 좀 작은 닭을 사용한 것 같아요. 닭다리가 마치 미니어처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좀 많이 작은 편인데 아마도 한 육 호 닭 아니면 칠 호 닭 그 정도 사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예상이 되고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두 마리이기 때문에 양은 좀 넉넉해 보이는 편이에요. 자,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라이드 먼저 먹어볼게요. 아, 후라이드. 음.
어, 일단 후라이드는 염지가 거의 안 돼 있어요. 염지가 거의 안 된 굉장히 담백한 닭이고, 아무래도 여러가지 소스를 토핑으로 이렇게 주는 이런 치킨이라 그런지 후라이드 자체의 맛이 굉장히 약한 편이에요. 특징이 없습니다. 진짜 그냥 특징이 없는 전형적인 후라이드 치킨이에요. 짜거나 맵거나 뭐 후라잉한 느낌이라든가 뭐 아무 특징이 없어요. 그냥 전형적인 교과서적인 후라이드 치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게 닭 모가지인데 닭 모가지가 왜 이렇게 길어? 닭 모가지가 지금 닭 다리보다 더 길어요 지금. 목 하나만으로 팔등신 되겠는데 이거? 어우, 콜라 마려워. 후라이드가 좀 많이 밋밋하고 담백하고 아무 특징 없는 맛이라서 먹자마자 바로 콜라가 확 땡깁니다. 자, 이번에는 토마토 칠리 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토마토 칠리 치킨인데 냄새는 그냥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끼얹은 그런 냄새가 나요 지금. 일단 맛있어 보이긴 합니다. 양파도 이렇게 같이. 음, 아, 이거 괜찮네. 일단 맛은 전형적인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를 끼얹은 그런 맛인데 치킨의 맛이 굉장히 밋밋하고 단조로운 맛인데다가 이거는 토마토 소스라는 강한 소스를 버무려서 먹는 치킨이라서 사실상 그냥 소스의 맛으로 먹는 치킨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일단 토마토 소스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전형적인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라고 봐도 무방한데 이 소스하고 치킨이랑 같이 어울리니까 어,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위에다 올려주는 이 양파, 양파가 진짜 괜찮습니다. 이 토마토 소스만 이렇게 묻은 치킨을 먹었을 때는 그냥 어, 평범하네 싶은데 이 양파를 같이 이렇게 곁들여 먹으면은 굉장히 개운한 맛이 나가지고 어 괜찮아요. 음. 이 아삭아삭한 식감도 괜찮고 그 토마토 소스라서 그런지 약간 개운함도 있어가지고 치킨 특유의 그 튀김맛, 기름맛 있잖아요. 그런 맛을 많이 죽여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닭가슴살이다. 이번엔 닭가슴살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닭가슴살의 육질은 그렇게 막 솔직히 많이 부드럽지는 않습니다. 하림에서 만든 치킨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닭가슴살의 육질은 막 엄청 부드럽거나 그렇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막 뻑뻑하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굳이 따지자면은 뻑뻑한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쪽이 더 가까운 그런 느낌이고요. 먹는데 지장이 있거나 그런 정도의 뻑뻑함은 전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닭가슴살도 괜찮은 편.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소스가 차가워서 그런지 치킨이 따끈따끈하게 먹어야 맛있는데 좀 약간 차가워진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 점은 살짝 아쉽네요. 위에 양파가 올라가 있는 게 굉장히 맛있다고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양파가 위에만 올라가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이 토마토 칠리 치킨 두 조각 먹었는데 양파가 지금 거의 다 떨어졌거든요. 어, 그래서 양파가 조금 많이 부족하네요. 양파 추가를 하거나 뭐 더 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토마토 칠리 치킨인데 사실 칠리 맛은 거의 안 납니다. 아니, 거의가 아니라 그냥 칠리 맛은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냥 완전히 토마토 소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까르보나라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거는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까르보나라치킨. 음. 어, 그냥 그래요. 일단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소스가 맛있는 편입니다. 일단 소스 자체는 굉장히 맛있는 편인데 그냥 전형적인 까르보나라 소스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치킨이랑 안 어울려요. 조금 니글니글해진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튀긴 음식 자체가 기본적으로 맛의 베이스가 느끼한 맛이잖아요. 그 위에다가 이런 하얀색 까르보나라를 끼얹어 놓으니까 비슷한 성향의 맛이 이제 두 배로 중첩이 돼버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별로 어울리진 않네요, 솔직히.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입맛이지 이거 분명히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맛 좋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딱 드는 게 맛의 특색이 없거나 그런 편은 아니에요. 확실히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치킨입니다. 단지 제 취향에는 안 맞는다는 점. 아, 처음에 양파 배분을 좀 이쪽에다가 많이 몰아넣을 걸 그랬어요. 좀 아쉽네 이게. 아, 그리고 역시 까르보나라치킨 같은 경우에도 이 양파가 진짜 아주 그냥 제대로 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솔직히 이 까르보나라 소스가 치킨하고 굉장히 안 어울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양파 때문에 니글니글함을 많이 잡아서 개운하게 먹을 수 있어요 지금. 아, 그런데 제가 아까 전에 그 소스가 차가운 편이라서 치킨을 좀 식게 하는 아쉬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먹다가 보니까 그 점이 약간 좀 크게 다가오는 느낌이 듭니다. 소스를 뜨겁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차갑지는 않게 만들어서 뿌려 드시는 게 한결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후라이드가 너무 맛없다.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 후라이드는 어, 이 후라이드 만약에 단품으로 그냥 만 원에 팔아도 안 사 먹을 것 같을 정도로 굉장히 맛이 없습니다. 아무 맛이 안 나요. 담백하고 깔끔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치킨 먹으면서 보통 담백하고 깔끔한 맛 먹어야지 이런 생각은 안 하잖아요. 만약에 디디치킨 시켜 드실 분들이 계시다면은 후라이드 치킨은 반드시 다른 치킨으로 변경을 해서 시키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후라이드가 하나는 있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디디치킨에서만큼은 그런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후라이드가 얼마나 맛없냐면 만약에 군대에서 첫 휴가를 나왔는데 디디치킨 후라이드를 갖다 먹이면은 첫 휴가 나온 군인도 안 먹을 것 같을 정도로 정말 맛없습니다. 근데 이 디디치킨이 뭐 치킨 위에다가 토핑이나 소스 이런 거를 많이 끼얹는 그런 메뉴들이 주력이라서 그런 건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오늘 두 마리에 세 가지 맛으로 팔고 있는 디디치킨 한번 먹어봤는데요. 어, 뭐 전체적으로 그냥 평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후라이드는 굉장히 맛이 없으니까 이 치킨 만약에 시켜 드실 분들 계시면은 후라이드는 반드시 다른 치킨으로 대체해서 시켜 드시길 추천드리고요. 토마토 칠리 치킨하고 까르보나라 치킨의 경우에는 뭐 시도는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스파게티 소스를 이제 치킨이랑 같이 버무려 먹는 그런 치킨인데 일단 뭐 시도는 굉장히 신선한 편이고 맛도 뭐 그렇게 많이 뭐 거북스럽거나 그런 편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맛있다 뭐 그런 느낌도 솔직히 없었다는 점, 그냥 평소에 알던 그런 맛을 먹는 느낌이라서 뭐 새롭다거나 그런 느낌까지는 없습니다. 그 토마토 칠리 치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치킨이랑 어느 정도 소스가 조화가 된 편인데 까르보나라 치킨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조화가 안 되고 치킨이랑 소스랑 좀 따로 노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강해가지고 저는 솔직히 별로 맛이 없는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치킨만의 색깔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네요. 맛 한 가지를 가지고 평점을 매기자면은 후라이드는 십 점 만점에 한 이 점 정도, 그리고 토마토 칠리 치킨 같은 경우에는 한 팔 점 정도, 그리고 까르보나라 치킨 같은 경우에는 딱 오 점 정도, 그 정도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닭고기 자체는 하림닭이라서 굉장히 깔끔 담백한 편이고 뭐 육질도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고 뭐 이 부분은 괜찮은 편. 그리고 양은 두 마리라서 역시 많긴 합니다. 성인 남성 두 분이서 드셔도 뭐 충분히 배부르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성분들이실 경우에는 두 명 또는 세 명까지도 충분히 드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닭의 크기가 조금 작은 편이긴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두 마리니까 역시 양은 굉장히 많은 편. 그리고 가격은 제가 오늘 주문한 게 이만 삼천 원인데요. 옵션 선택에 따라서 뭐 이만 이천 원짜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메뉴 중에서 이만 삼천 원이 최대고 이만 삼천 원을 순살로 바꿨을 때 이만 사천 원이던데 뭐 가격은 뭐 이 정도면 다른 두 마리 치킨들이랑 비교했을 때 뭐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 부분은 그냥 평타 정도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디다스.